여기가 바로 오래도록 숨쉬고 자연이 맑은 황령산이에요. 자, 이걸 한번 읽어보세요. 선풍정, 황령산 바람고개 갈미봉에 위치한 이곳 선풍정은 무거운 마음이 신선처럼 맑아진 정자란 뜻을 담고 있다. 정자에 올리면 올라면서 홀 정자에 올라서면 앞을 선풍전, 황령산 바람고개 갈미봉에 위치한 이곳 선풍정은 무거운 마음이 신선처럼 맑아진 정자란 뜻을 담고 있다. 선풍전, 황령산 바람고개 갈미봉에 위치한 이곳 선풍정은 무거운 마음이 신선처럼 맑아진 정자란 뜻을 담고 있다. 정자에 올라서면 앞은 탁 트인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고 뒤론 호랑이 두 마리가 마주보는 듯한 비경이 펼쳐진다. 보세요. 저 보이죠? 나무 가리는 거. 저건 광안대교예요. 차가 막 지나고 편안하고, 그리고 밑엔 도로가 있어요. 정말 멋지죠? 자, 그 다음은 솔잎. 솔잎은 정말 맑고 청정해요. 그래서 우리는 산불도 없는 지상에서 제일 잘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